안녕하십니까. 북부교육지원청 행정지원국장 김양주입니다. 2019년 이후 본격적으로 시행된 사립유치원 종합감사와 2020년 1월 유치원 3법 개정으로 사립유치원은 그 어느 때보다도 학교로서의 공공성 강화와 책무성이 요구되고 있지만 급변하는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기가 쉽지 않은 것이 현실입니다. 우리 교육청에서는 그동안의 종합감사와 설문조사 등 현장 의견을 토대로 사립유치원이 가장 취약하면서도 어려워하는 분야가 시설공사라고 하는 점을 알게 되었고, 이에 초보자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청렴한 학교시설공사 쉽게 따라하기 동영상과 교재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본 동영상과 교재는 사립유치원에 맞추어 기본 용어와 공사계약 집행기준 및 집행 절차를 설명하고 금액대별 공사 사례에 따른 실제 집행 과정을 동영상을 활용하여 시연하였습니다. 본 동영상과 교재가 사립유치원에서 청렴하고 전문화된 시설공사 업무를 추진하는 데 유용하게 잘 활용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본 동영상과 교재의 제작 기본 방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시설공사 업무에 대하여 기존 매뉴얼인 감사 사례로 보는 사립유치원 업무 편람 2020 계약 실무를 기반으로 핵심 사항을 추출하여 제작하였습니다. 둘째, 사립유치원에 맞추어 기본 용어 설명부터 공사계약 집행 기준, 집행 절차를 설명하고 금액대별 공사 사례에 따른 실제 집행 과정을 동영상을 활용하여 시연하였습니다. 셋째, 사립유치원에서 시행되는 대부분의 공사가 추정가격 1억 원 이하인 점을 고려하여 수의계약 중심으로 동영상을 제작하였고 QR코드를 활용하여 손쉽게 접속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단, 입찰은 컨설팅 등을 통해 별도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연수 내용에 대한 교재 제공으로 동영상에 대한 연수 집중도 및 이해도를 제고하고자 하였습니다.
먼저 공사 계약 시 자주 사용되는 공사 용어부터 간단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설계서입니다. 설계서는 공사의 시행을 위해 설계한 내용을 기록한 서식 전반을 말하는데, 대표적으로 공사 설계 설명서라고도 하는 시방서와 공사 품목과 규격, 수량, 단위 등이 표시되는 물량 내역서, 설계 도면, 현장 설명서들이 대표적인 설계서입니다. 그리고 수의계약 안내 공고문은 나라 장터를 이용하여 2인 이상 견적서를 받아 수의계약 대상자를 선정하기 위하여 견적서 제출 요령 등에 대해 안내하는 공고문을 말합니다. 유치원이 교부한 물량 내역서에 업체가 단가를 적어 제출한 내역서를 산출 내역서라 하는데, 수의계약으로 체결한 공사는 착공신고서 제출 시까지 제출한 내역서입니다. 다음, 공사와 관련하여 자주 사용하는 공사 금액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공사 예정 금액입니다. 추정 금액이라고도 하는데 다음에 설명드릴 추정 가격에 부가가치세, 도급자 설치 관급 자재비를 합한 것을 말합니다. 관급 자재비는 아래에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정 가격은 위에서 말씀드린 추정 금액에 부가가치세와 관급 자재비를 제외한 금액을 말하며 입찰인지 수의인지, 수의라면 1인 수의인지 2인 수의인지 계약 방법을 결정하는 금액 기준을 말합니다. 다음 기초금액은 복수 예비가격 작성의 기준이 되는 금액으로 추정가격에 부가세를 합한 금액입니다. 복수 예비가격은 나중에 설명드릴 나라장터를 통한 추정가격 4,500만원 공사계약 방법 시연을 통해 자세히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예정가격은 복수 예비가격 15개 중 추첨된 4개 금액의 산술평균 금액을 말합니다. 도급자 설치 관급 자재는 유치원이 구입하여 업체에 지급하는 자재로 업체가 설치 또는 시공하는 자재이며, 관급자 설치 관급 자재는 유치원이 직접 구입하여 설치 또는 시공하는 자재를 말합니다. 다음은 공사의 종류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줄여서 공종이라고 하는데 여기서는 수의계약에서 주로 다뤄지는 공사 종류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공사는 총 29종이 있습니다. 학교나 유치원 공사에서는 실내건축공사, 도장공사, 금속구조물 창호 온실공사, 시설물 유지관리 공종이 주로 이용이 됩니다. 실내건축공사는 주로 실내장식, 인테리어 공사 등에, 도장공사는 외벽이나 주차장, 내부 도색공사에, 금속 구조물 창호 온실 공사는 창호 발코니 방화문 설치 공사 등에 요구되는 공종이며, 시설물 유지관리는 완공된 시설물에 대하여 일상적으로 점검 정비하고 개량 보수 보강하는 공사로서 2인 이상이 전문 공사가 복합된 타일 보수, 천장 텍스 보수, 칸막이 또는 문짝 보수가 복합되어 이루어진 화장실 보수 공사가 대표적 사례에 해당됩니다. 전기공사는 전기 용량 증설이나 LED 조명 공사 등에 필요한 공종이며, 각종 소방 관련 공사는 소방시설 공사 공종이, CCTV 공사나 방송설비 공사 등을 실시할 때는 정보통신공사 공종이 요구됩니다. 편람 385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공사업종 선택과 관련하여 학교 현장에서 자주 혼동하는 부분이 있어 이와 관련하여 몇 가지 참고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전문공사를 시공하는 업종에 등록을 한 자는 완성된 시설물 중 등록된 업종의 업무 내용에 해당하는 건설공사에 대하여 복구하거나 개량, 보수, 보강하는 공사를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기존에 공사 완료한 실내 도장에 대해 부분적으로만 보수 공사를 하고 싶다면 보수 보강 공사라고 시설물 유지 관리업을 선택하는 게 아니라 해당 업종인 도장 공사업을 소지한 업체에 공사를 의뢰하시면 됩니다. 다음 2종 이상의 전문 공사가 복합된 공사로서 공사 예정이 3억 원 미만이고 주된 전문 공사의 공사 예정 금액이 전체 공사 예정 금액의 2분의 1 이상인 경우에는 그 나머지 부분의 공사를 부대 공사로 시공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실내 인테리어 공사가 2천만 원, 내부 도장 공사 1천만 원, 창호 교체 공사 500만 원으로 전체 3,500만 원의 공사를 예정하고 있다면 이 중 실내 인테리어 공사가 2천만 원으로 전체 공사 금액의 2분의 1 이상이므로 실내 건축 공사업자에게 도장과 창호 교체를 포함한 전체 공사를 맡기시면 됩니다. 다음은 공사 계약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처음 시작에서 본 연수가 수의 계약만을 다룬다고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입찰은 제외하고 수의 계약에 한정하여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의계약은 크게 1인 수의계약과 2인 수의계약으로 나누어지는데, 앞서 설명드린 대로 계약 방법은 추정가격으로 결정하며 1인 수의계약은 추정가격 2천만 원 이하, 2인 수의계약은 전문공사 추정가격 1억 원 이하, 전기소방정보통신공사는 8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 가능합니다.
계약 추진 방법은 1인 수의계약은 한 개 내지 다수 업체로부터 직접 견적서를 받아 가장 경제적인 가격 등을 고려하여 직접 계약을 체결하고, 2인 수의계약은 조달청 나라장터를 이용하여 전자견적 공고 후 계약을 체결하는데, 2인 수의 계약이라 하여 견적서를 직접 두 군데 업체로부터 받으라는 뜻이 아니라는 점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여성기업이나 장애인기업, 사회적 경제기업과 계약 시에 추정가격 5천만 원 이하까지는 견적 공고 없이 5개 업체 이상과 전자적으로 가격 협상을 통하여 수의계약도 가능합니다. 단, 여성기업 지원에 관한 법률 등 해당 법률에 따른 증명서류를 반드시 받아야 합니다. 다음은 국가종합전자조달 시스템, 줄여서 G2B나 나라장터라고도 하는데 여기서는 나라장터라고 통일하여 명칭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라장터를 이용하기 위한 사전 준비 과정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라장터에서 견적 공고를 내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나라장터에 접속하여 수요기관 등록 신청을 하시고 조달청에 검토 및 승인이 이루어지면 공인인증서를 무료로 발급받고 인증서를 등록하시면 등록 절차가 마무리됩니다. 다음 계약 길잡이 설치 방법은 우리 교육지원청 행정지원과 부서 업무방에 들어가시면 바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공사 집행 절차 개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지출 품의 및 계약 방법을 결정해야 하는데 설계서와 설계 가격을 검토하여 추정 가격과 부가세를 합한 기초 금액을 작성합니다. 추정 가격을 기준으로 1인 수의 또는 2인 수의 가능 여부를 검토한 후 추정 가격이 2천만 원 이하이면 가장 경제적인 가격을 제시한 업체와 1인 수의 계약을 직접 체결하실 수 있습니다. 추정 가격이 2천만 원을 초과할 경우에는 2인 수의 계약 방법을 선택하실 수 있는데 먼저 수의 견적 공고서를 작성하고 나라장터에 공고문을 올리는데 공고 안내는 토, 일, 공휴일을 제외한 3일 이상 안내하여야 합니다. 이후 예정가격 대비 87.745%인 낙찰 하한율 이상 최저가를 제시한 업체가 낙찰이 되고 이 업체가 부정당 업체나 수의계약 결격사유 대상 업체가 아니면 그대로 나라장터상에서 계약을 체결하시면 됩니다.
다음 계약 상대자가 결정되면 전자계약이나 승낙사항을 작성하여 계약을 체결하는데 반드시 업체로부터 계약보증증권이나 5천만 원 이하 계약인 경우 지급각서를 받으셔야 하며 또한 1,000만 원 초과 시부터는 업체로부터 인지세를 징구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공사 착공이 시작되면 착공신고서와 공사공정예정표, 전기 수도료 납부 각서 등을 업체로부터 받으셔야 합니다. 공사 진행 중 선급금 지급 신청이 들어오면 신청일 기준으로 공사 잔여기간이 30일 초과하였는지 확인 후 성금을 지급하되 반드시 사전에 증권이나 보증서 등 채권을 확보하셔야 합니다. 공사 기간 중 설계 변경이나 계약 금액 조정이 있을 수가 있는데 계약 금액이 최초 계약보다 늘어날 경우 계약보증금과 필요시 인지세를 추가로 받으셔야 하며 계약 기간이 연장될 경우에는 계약보증 기간도 연장하셔야 합니다. 드문 경우이긴 하지만 계약을 기간 내 이행하지 못하고 지체된 경우에는 지연배상금을 부과하셔야 하며 지연배상금은 계약금액의 지체일수와 지연배상금률을 곱한 금액을 받으시면 됩니다. 공사가 완공되면 준공검사원을 접수한 후 K에듀파인 업무관리에 문서 등록을 하시고 이행 완료 통지를 받은 날로부터 14일 이내에 준공검사를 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준공에 따른 대금 청구 요청 시 청구일로부터 5일 이내에 준공금을 지급하고 반드시 하자보증서를 징구하셔야 합니다. 지금부터는 공사 집행 절차에 대해 좀 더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출 품의와 계약 방법을 결정해야 하는데 공사 집행 예정 금액과 설계 가격이 예산 범위 내에서 적정한지 검토한 후에 금액이 예산 범위 내에서 적정하다고 판단되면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추정 가격을 기준으로 2천만 원 이하이면 1인 견적 수의 계약을, 2천만 원 초과 전문공사 1억 이하이거나 전기통신소방공사 8천만 원 이하이면 2인 이상 견적 수의 계약을 결정합니다. 추정가격이 2천만 원을 초과하여 2인 이상 견적 수의 계약을 추진하게 되면 먼저 설계서를 작성 검토하고 추정가격과 부가세를 합친 기초금액을 작성합니다. 다음 나라장터에 올라와 있는 타 기관의 유사한 공고 내용의 공고문을 참고한 후 해당 공사에 대한 공고문을 작성하여 나라장터에 올리시면 됩니다.
수의계약 안내 공고는 공고 시기가 토, 일, 공휴일 제외 3일 이상이어야 하며 지역은 서울특별시로 제한하고 낙찰자가 결정되면 수의계약 배제 대상 여부 확인 후 각서를 받으셔야 합니다. 낙찰 하한율은 87.745%이고 예가 방법은 복수 예가 방식을 선택하는데 낙찰 하한율이나 예가 등 명칭이 낯설고 어려우실 겁니다. 차후에 나라장터를 통해 직접 수의계약 공고문 게시부터 낙찰자 결정까지 순서대로 시연하여 자세히 안내드릴 테니 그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개찰 및 계약 상대자 결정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1인 견적은 업체에서 직접 제출한 견적서를 검토하여 가장 경제적인 가격을 제시한 자를 계약 상대자로 결정하는데 면허나 부정당 업자 제재 여부, 수의계약 배제 대상인지 등을 확인한 후 최종 계약 상대자로 결정하시면 됩니다. 다음 2인 이상 견적은 나라 장터상에서 낙찰 하한가, 즉 예정가격 대비 87.745% 이상에서 가장 최저 가격을 제시한 자로 결정되어지는데 역시 최종 계약 체결 전에 면허나 자격요건, 결격 사유 등이 없는지를 확인한 후 최종 계약 상대자로 결정합니다. 다음은 공사집행 구비 서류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추정가격이 2천만 원 이하로 1인 수의계약 체결 시 구비 서류입니다. 산출 내역서 또는 견적서, 승낙사항, 수의계약각서, 청렴계약 이행서약서, 계약보증서 또는 계약보증금 지급각서, 계약금액이 1,000만 원 초과 시에는 인지세, 마지막으로 사업자 등록증이나 공사업 등록증 등 기본 자격 서류를 첨부하셔야 하는데 자세한 내용은 편람 414페이지에 안내되어 있습니다. 다음 2인 수의계약 체결 시 구비 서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1인 수의계약과 마찬가지로 산출 내역서 또는 견적서와 나라장터를 통해 계약을 체결했으므로 계약서, 수의계약 각서, 청렴계약 이행서약서, 계약보증서 또는 계약보증금 지급각서, 인지세, 그리고 계약업체의 기본 자격 서류를 첨부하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편람 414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공사착공 구비 서류입니다. 착공신고서, 현장기술자 지정신고서, 공사공정 예정표 이 세 가지는 1,000만 원 미만 계약 시에는 생략 가능합니다. 또한 착공 전 현장 사진, 준공사진의 공사 전 사진으로 대체 가능합니다. 직접 시공계획서는 계약금액 4천만 원 미만이거나 공사기간 30일 이내인 경우에는 생략 가능합니다.
그리고 노무비 구분관리제는 공사기간 1개월 미만, 지급확인제 합의서는 계약금액 500만원 이하 공사 시 생략 가능하며 공사 전기, 수도료 관련 각서는 계약금액 500만원 이하 공사 시 생략 가능합니다. 편람 401, 414페이지에 자세히 설명되어 있습니다. 다음 공사준공 구비 서류입니다. 먼저 준공검사원은 계약금액 1,000만원 미만 시에는 생략 가능하고 준공검사조서는 계약금액 3천만원 미만 시 생략 가능합니다. 준공내역서와 공사내역 변동 시에는 준공정산동의서, 준공사진, 보험료 계상 시 보험납입 증명 확인서, 공사금액 4천만원 이상 시 산업안전보건관리비 집행내역, 환경보전비 계상 시 환경보전비 집행내역, 폐기물 처리비 계상 시 폐기물 처리 관련 서류를 첨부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공사대가 지급 시 구비 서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대금 청구서와 세금 계산서, 통장 사본, 국민연금 건강보험료 납부증명서 또는 사대보험 납부증명서, 하자보수 보증서는 계약금액 3천만 원 이하 공사는 지급 확약서로 대체 가능합니다. 그리고 추정가격 500만 원이 초과되는 공사대가 지급 시에는 노무비 지급 내역서를 첨부하셔야 합니다. 공사구비서류 서식은 편람 422에서 440페이지를 참고하시고 공사서류 관소와 원클릭 프로그램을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공사집행 절차를 보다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금액대별 추정가격 500만원 이하, 추정가격 1,500만원, 추정가격 4,500만원 공사계약 과정을 직접 나라장터에 접속하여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각각의 공사계약 시연 영상은 스마트폰으로 QR코드를 스캔하여 쉽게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